오케이. 어,
잘생겼다.
오늘 참석하지 않은 소유들을 위해서 방송을 찍습니다.
와.
어, 지금 요 앞에 이백 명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목 ask 물어봐라. 물어보세요. 누구한테? 닥터 머니 돈 박사님이야. 어, 돈 박사님한테 물어보세요. 그쵸? 티비에 그런 거 있었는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런 티비처럼 어, 돈 박사님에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지금 소제목은 teens, 십 대들의 spending habit, 무슨 습관, 소비 습관, spending, 얘들아, 소비. 어, 너희들 용돈 얼마니? 상훈이가 한 달에 한 오천만 원이고, 그쵸? 아, 오천 원. 어. 그래서 지금 질문합니다. How old are you가 아니라 How smart are you? 너는 얼마나 똑똑하니? 당신은 얼마나 현명하니? With, 이거와 함께. 어, 당신의 돈에 대해서 너는 얼마나 똑똑합니까? 얼마나 현명하게 쓰고 있습니까? 여기 with 써야 돼, 소율아. 네. 그렇죠. 소율이가 대답했어요. 어. 중요한 거 따로 이따가 표시 안 할 테니까 얘가 중요한 거야. 너는 얼마나 똑똑하니? 현명하니? 돈을 사용함에 있어서. These, 이것들은 아, 뭐뭐이다. 어, 지금 요 위에 교과서에는 설문지랑 그래프가 막 나오거든. 어, 그래서 이것들은 위, 위에 있는 이것들은 결과예요. 결과, result. 무슨 결과? 이 단어 모르면 안 돼. 이 단어 모르면 상훈이야. survey, 설문조사. 그래서 이것들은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이제 설문조사인데 누구의 설문조사냐면 백 명의 학생들. 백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어디에 있는? 만정중. 그렇죠? Green Middle School. 초록중학교. 만정중학교예요. 그렇죠? 어, 초록중학교 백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의 결과예요. 얘들아, result S 붙어있다. 결과들. 학생들도 여러 명이다. 학생들. 우리는 먼저 first asked 물어봤대. 간접 목적어? 학생들에게 물어봤대. 아이오. 그 다음 뒤에 뭐 나와야 돼? 간접 목적어 다음에 뭐 있어야 돼? 직접 목적어. 이걸 물어본 거야. 학생들에게 이걸 물어봤대. 디오. Are you smart? 현명하냐? 현명하니? 어, 당신은 돈을 사용하는데 여기도 with지? 어, 돈 사용하는 데 있어서 현명합니까? 라고 물어봤대. 그랬더니 위에 있는 그래프가 보여주듯이, 어, 그래프 일이 얘가 주어지. 그래프 일이 보여주듯이, 이때 as는 얘들아 뭐뭐이기 때문이 아니야. 뭐뭐 할 때 아니야. 뭐뭐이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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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하듯이. 어. 그래서 그래프 일이 보여주듯이 칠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얘가 동사야. answer 대답했다. 칠십 명의 학생들이 대답을 했대. 뭐라고? 아니요. 저는 현명하지 않습니다. 어, 저는 상훈입니다. 어, 어, 칠십 퍼센트가 현명하지 않다고 대답했대. While 반면에 얘들아 이거 while이 뜻이 두 가지야. 조이라, while이 뜻이 두 가지야. While이 뜻이 두 가지야. 뭐뭐 있어? 뭐뭐뭐 하는 동안에. 동안. 내가 라면을 끓이는 동안에. 근데 여기서는 이 동안의 뜻이 아니라 뭐뭐인 반면에. 반면에 삼십 퍼센트의 학생들은 그렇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거의 칠 대 삼이야. 그치? 백 명 중에 칠십 퍼센트는 현명하지 못한 거고 삼은 현명하게 쓰고 있대, 돈을. 그쵸? 그리고 나서 우리는 물어봤대. We then, 우리는 그리고 나서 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 하나, 둘, 셋. 착, 못 그러면 바보. 아메바, 착. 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떤 학생? No라고 대답했던 학생. Who는 주격. 돈을 현명하게 쓰지 못한다는 학생들에게 물어봤대. 그치? 얘 직접 목적어. 이걸 물어본 거야. 얘는 간접 목적어, 얘는 아이오, 아이오, 디오, 직접 목적어. 어, 우리는 학생들에게 뭐라고 물어봤냐면, 의, 주, 동. 해석 어떻게 돼? 무엇인지 물어봤어. 그들의 가장 큰 돈 걱정거리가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얘들아 순서 동그라미, 얘들아 밑줄. 의, 주, 동, 간접 의문문, 의주동, 은정아, 기영아, 연찬아. 왜 그러고 있는 연찬아? 어. 그래서 가장 큰 돈 문제가, 돈 문제 걱정이 무엇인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돈을 현명하지 못, 현명하게 못 쓰는 애들한테 야, 그럼 니네들 가장 큰 돈 걱정거리가 뭐니? 그랬더니 그래프 이가 보여주듯이, 그래프 이가 보여주듯이 육십 퍼센트는 think that that절이라고 생각했대. 아, 어디까지야? 끝까지 가자. 우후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래서 육십 퍼센트가 뭐라고 생각했냐면 학생들이 여기 대시 생략된 거야. Think that. 어. 그들은 충분한 용돈을 가지지 않는데 충분한 용돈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치? 엄마가 돈 조금 줘요. 아빠가 한 달에 오천 원밖에 안 줘요. 이게 말이 돼요? 그렇죠. 어, while 또 나왔네. 반면에 <clears throat> 반면에 이십팔 퍼센트의 학생들은 think that that절이라고 또 생각했대. 와, 몇 개야? 어. 반면에 이십팔 퍼센트는 뭐라고 생각했어? 그들이 아, 이거 꼭 알아야 돼, 얘들아. Have difficulty ing. Have difficulty ing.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그럼 뭐야? Saving money. 돈을 뭐 하는데? 저금하는데, 모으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잘해야 돼, 얘들아. 어, 얘들아, 칠십 퍼센트 학생들이 돈을 잘 못, 현명하게 못 쓴대. 걔네들한테 다시 물어본 거야. 돈 문제가 뭔지 걱정거리가. 그랬더니 육십 퍼센트는 충분한 용돈을 가지지 못하고 있다고 했고, 반면에 이십팔 퍼센트는 그들은 돈을 모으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라고 지금 대답을 한 거야. 그리고 이제 우리의 이 설문조사는 show that that절을 보여줍니다. 야! 여기까지 가자. 우리의 설문조사는 보여줍니다. Majority. 대다수. 이거 주어요. 학생들의 대다수는, 얘들아, 대다수가 주어 자리면 요 뒤에 요 명사에 동사를 맞춰줘야 돼. 동사가 지금, 아니, 주어가 지금 명사가 지금 복수명사지. 그래서 think가 지금 동사야. 학생들 대부분의 think s 붙으면 안 됩니다. 알겠지, 상훈아? 학생들의 이 명사에 맞춰줘야 돼, 동사를. 학생들 대다수는 think that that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연구는 보여줍니다. 이 조사는 보여줍니다. 학생들 대부분은 생각하고 있어. Think that they are not smart. 그들은 현명하지 못하다. 그들의 돈에. 그렇죠? 그들의 돈 문제에 현명하지 못하다고 생각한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Managing money, 얘들아. 동명사 주어야. 관리하는 것. 그럼 managing 대신에 뭐 써도 돼, 얘들아? to로 바꿔도 돼. to. 네. 누구요? 네? 이서윤? 아, 이거 녹화하고 있어서 지금. 네. 이따 갈게요. 그래서, <laughs> 어머니요? 잠깐만 소율. 아, 이거 또 녹화 끊기면 안 돼. 일단 여기까지.